저, 저
작아서 좀 그래.
보면은 가만히 앉아 있지
그 문어 먹으면 기운이 나요.
그래.
말고 인사를 잘해야 되는 것이요.
어, 이번에도 한번 시켜 먹었어요. 기운 딸린다고.
응?
내 문어만한 게 없더라고.
알았어?
이게 그 주사 맞는 것보다
태권도 잘한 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야. 알지?
응?
잘 먹으면 되는 거야. 이거 반찬 놔라.
핀 잘 챙겨놨어.
반찬 놔.
아이고, 우리 하은이 좋은 꿈 꿨어?
반찬
응.
덜어요?
응.
무슨 꿈 꿨어? 꿈 안 꿨어? 응. 꿈 안 꿨어.
아니 늦게까지 잤어 나랑.
꿨지?
어, 원래 여기 있던 접시예요?
여기에다가요?
응.
안 치웠어?
아, 아니, 이게 어머님이 가져오신 접시
네.
아니 아니야.
아니에요?
누구가 갖고 왔어?
어, 어, 그렇구나.
뭐한데 우리 아내는?
하나 먹어봐.
요거 요것은 이렇게 했는데
뭐 요리하냐?
요거 요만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
음, 문어 문어.
음 그거 맛있다.
피문어야 그냥 돌문어야?
너무 비싸.
너무
이거 이거 하나가
돌, 돌문어 아니더라고, 아버지. 응? 피문어. 속초거.
피문어야.
음.
그지?
맛은 이제 어쩐가 모르는데 저 저 비싸 비싸.
영양식이고 좋아. 아니 수사님이 일주일에 세 번 투석하잖아.
어. 지금요?
그렇지. 근데 이제 엄마한테 문어 살려면 어디서 사냐고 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엄마가 8만 5천 하나
어, 아, 물어보셨어?
가거도 것은 돌문어요.
사서 보냈거든.
도련님이 한데 맛없게 한다.
예, 그건 동문이죠.
어, 이건
도련님한테.
야 얼른 하고 국 죽여야지.
동해안 것이 피문어예요.
음.
음, 빨리 해야 되겠다.
이거 하지. 그 물만 끓여놓으면 돼 물만 엄마 물만 끓여놔.
야 이 물 끓여놨지.
손 조심해 손.
이 꼭대기를 크게.
응?
담았어.
응?
그건 길겠지. 물. 엄마 야들야들해서 그거는 길게 먹는 거야.
부드럽긴 해.
음 부드럽다.
음, 많이 부드러워.
아 이거 새로 겉절이 담았는데?
근데 이거 이거 한 마리가
아니 살짝 죽여갖고.
얼마, 얼마예요?
7만 4천 원이잖아.
이거 한 마리가?
너무 너무 비싸잖아.
아, 야, 누구, 누구는 얼마예요?
이게 가, 비싸도 가거
얼마에 시켜 먹었어?
난 2만 5천 원이면 사.
가거도는 가거도 한 통에 그거는 8만 원이
그래.
이거 이것도
두 마리나 세 마리.
나는 절대 자주가 안 먹어.
요즘 뭐 갖고.
응?
생으로 먹어야 맛- 제일 맛있지.
그렇지. 막 시켜서
언니는
생으로
삶아갖고 그냥 바로 그냥 해야지.
응?
바로 즉석에 냉동 안 하고
응. 예.
다. 이거 얼마나 좋은 줄 알아?
그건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이제 보관해야 되니까 냉동하고.
그렇죠.
엄마는 열 많은 사람들 시원한 속이 시원한 게 좋아.
이것는 원래 있던 거야?
다 맞지? 한 통 다 헐어갖고 누구 싸놨지.
요거 둘이 다 요 사무실
이거 아 이것도 담고 이것도 다
음,
요는
담았어요?
음.
집에 우풍이 휘니까 그 냉기 차단하는 거 있잖아.
음,
꼭 그 브로크식으로
음.
다 했어.
된 거.
뽁뽁이.
응?
뽁뽁이.
이거는 이번에 담고 이거 지금 담았잖아.
뽁뽁이 그거 말고
야, 엄마 갖고 싶구나.
음, 반찬들.
이거 그렇게 시원하게 맛있어.
뽁뽁이 갖고는 약해.
무를 받아놨어.
이게 밥,
새우등치고
밥,
그
김치.
사과는
두꺼운 거 있잖아.
음, 김치하고,
그, 그 벽, 벽에다
응.
백김치하고.
붙이는 거 그거.
그리고
음.
이따 보여줄게.
살짝 죽여갖고
근데 그걸 거기다 본드칠을 해버리면 안 되니까 가려만 나 이렇게 붙여, 붙여만 테이프 붙여만 놔.
좋아. 그러니까 이거 우리 김치 어디 있나?